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문제를 하나 가져와 봤거든요. 네, 요새 또 심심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재밌으시라고 하나 가져와 봤는데, 아, 원래 좀 영상 컨텐츠로 좀 이렇게 하려고 하는 아이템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크래프팅과 관련된 건데, 제가 어떠한 아이템이 좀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형태를 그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그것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어떤 트릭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것인지 어, 한번 맞춰보. 그 정답을 알고 계시면은 바로 아시면 되고, 이제 잘 모르겠으면은 유튜브 잠깐 멈춤 눌러놓고 좀 추리해보는, 예, 그래, 그런 시간을, 아, 그런 컨텐츠, 예, 그거를 한번 다뤄보려고 했는데, 아, 원래 그 크래프팅을 되게 잘하시는 분한테 자문을 좀, 좀 부탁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많이 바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볍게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예, 오늘 약간 파일럿 프로그램 같은 건데, 긴 설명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제가 문제를 하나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아이템을 창고에서 꺼냈죠. 어, 이 아이템의 형태를 보시면, 어, 아래쪽의 옵션은 크게 상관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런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산호반지라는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고정 속성 부여, 그죠? 저 생명력 최대치라는 게 붙어있는 아이템이죠. 이 아이템에 타락을 시켜서 고정 속성 부여 옵션을, 타락 옵션을 입히게 되면 저 생명력 최대치가 없어지면서 타락 옵션이 붙죠. 보통은 그렇게 붙는데, 이런 식으로 고정 속성 옵션을 살려놓은 상태에서 타락 고정 속성 부여를 새로 이렇게 밀어 넣어서 이 두 가지 효과를 같이 볼 수 있는 트릭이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가능한지, 어, 한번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잠시 후에, 어, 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방법은 제가 그 Craft of Exile이라고 하는 그 제작과 관련된 홈페이지 있잖아요. 예, 여기서 소개하고 있는 트릭 중에 하나를 활용을 한 거고요. 어, 그래서 저와 관련된 링크를 설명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거를 활용한 문제고, 어, 생각은 좀 많이 해보셨나요? 어, 어떤 <laughs> 무조건적으로 성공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약간 확률에 많이 기대는 부분이 있거든요. 사실 일단 타락이 들어간다는 것부터 자체가, 그죠? <laughs> 타락을 성공시켜야 된다는 것부터 자체가 확률이지만 약간 확률에 많이 기대는 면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어, 어떤 반지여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아이템이면은 다 가능한 부분인데, 반지를 일단은 사서 이게 저 고정 속성 부여가 있는 걸로 설명을 드리는 게 편하니까요. 자, 고정 속성 부여가 있는 아이템을 하나 준비를 합니다. 자, 그리고 화석 탭으로 가세요. 화석으로 가시면 자, 먼저 이 공명기가 뭐 어, 지금은 옵션이 없으니까 예, 흰색 아이템은 이걸로 하고 노란색 아이템은 이걸로 예, 재련을 하면 되죠. 여기에다가 여러분 도금된 화석을 하나 꺼내 주십시오. <laughs> 네. 이제 답, 답을 아실 것 같네요. 자, 도금된 화석을 이용해서 상인에게 더 비싸게 판매를 고정속성 부여로 밀어 넣어 줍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원래 있던 옵션이 날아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줄을 만들고요. 그 상태에서 이 밑에 있는 옵션을 본인이 원하는 옵션으로 바꾸는 겁니다. 뭐 에너지 보호막 같은 거를 좀 붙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에너지, 에너지 보호막이 좀 들어갔죠. 보통 이제 크래프팅을 하게 되면은 저 옵션은 수치를 좀 많이 높이겠죠. 그런 식으로 어, 설계를 한 다음에 에너지 보호막의 수치가 좀 이렇게 늘어났죠. 예, 이런 상태에서 이제 어, 타락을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사, 타락이 들어가게 되면은 타락이 실패하면은 뭐 그냥 실패하는 거죠. 그리고 뭐 변화가 없으면 변화가 없는 거지만 성공을 했을 때 이 타락 고정 속성이라는 게 저 두 가지 고정 속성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 두 개 중에서 랜덤으로 들어가요. 어, 그래서 상인을 덮어 씌울 수도 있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를 덮어 씌울 수도 있습니다. 이게 확률인데 한번 제가 한번 시도해 볼까요? 어, 이거는 이제 아무런 변화가 없네요. 아, 변화가 있는 걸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이게 확률이 바로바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아니어서, 파워 반지가 이제 마나가 붙어있는 고정 속성에 마나가 붙는데, 거기에다가 제가 도금된 화석을 밀어놓고서 타락을 시킬 때 상인이 그대로 남고 어, 원래 있던 옵션을 지워버린 케이스입니다. 예. <laughs> 이런 케이스고, 이거는 성공한 케이스죠. 상인 옵션을 밀어버리고 그 위에다가 발견하는 아이템 희귀도가 더 씌워진 이런 테크닉이 있습니다. 자, 그 레어 아이템은 이런 식으로 더 씌우면 되는데, 상인에게 비싸게 판매한다는 도금된, 도금된 화석을 고유 아이템에다가는 바를 수 없잖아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고유 아이템도 특정한 아이템들은 가능합니다. 순서를 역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 레어 아이템에 도금된 화석을 발라서 상인을 만드신 다음에 그 아이템을 기회 오브를 통해서 고유 아이템으로 돌리고 거기에다가 타락을 시킬 때 그 상인을 날려주시면은, 제가 메모를 찾아보니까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 냉기 및 번개 저항이 원래 형, 형제 부름에 붙어있는 고정 속성이잖아요. 그리고 이거랑 원래 요거는 이제 상인에게 더 비싸게 판매라는 옵션이었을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타락이 들어가면서 상인을 날려버리고 그 자리에 공속이 들어가는, 이렇게 하면은 원래 그 해당하는 아이템의 고정 속성 부여를 살리면서 타락 고정 속성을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이 가능한 것이죠. 물론 이제 많은 운에 기대하는 점이 있지만 또 이런 거를 잘 활용하면은 하이엔드, 그죠? 굉장히 그 고자본 고성능 장비를 컨트롤을 하실 때 이런 방법도 있다. 그 마냥 더블 corrupt이라고 하는 사원에서의 더블 corrupt을 해서 원래 있던 옵션을 밀어버리고 두 줄을 집어넣는 방법도 있지만 그 하나를 또 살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크래프팅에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지식이 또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아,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이거였습니다. 예, <laughs> 예, 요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 어, 다음에 좋은 이야기거리가 있으면은 또 이런 크래프팅 좀 묘수를 <laughs> 풀어보는 시간을 또 컨텐츠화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